여러분, 부천에서 제일 비싼 동네 어딘지 아시죠? 중동 10억 넘는 신축 대장 아파트가 있는 곳 맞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면 중동은 1등이 아닙니다. 2등도 아니에요. 부천 집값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엎습니다. 그중 하나는 아예 처음 듣는 동네일 수도 있습니다. 부천 부동산 계급도입니다. 부천 집값 1위 옥길동입니다. 택지지구 신축 중심 평당 2,072만원. 좋아요 안 누르면 손해보는 정보입니다. 집값 2위. 이제 드디어 중동이 나온 걸까요? 아쉽지만 아직 아닙니다. 그럼 중동 몇 등이냐? 왜 뒤로 처졌냐? 부천 2위는 여기 사람들도 잘 모르는 동네 여월동입니다. LH 아파트 단지 7호선 부천 종합운동장역이 뚫렸고 서해선까지 연결됐습니다. 부천 운동장 역세권 개발까지 여월동의 위상 더 올라갈 겁니다. 부천의 상징 중동, 학군도 학원가도 둘째가라면 서러운 곳이고요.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이마트, 부천에서 가장 도시답다는 느낌을 주는 동네인데요. 평당가 순위는 3위. 왜 그럴까요? 부천 전체 대장 아파트가 두 곳이나 이 동네에 있다는 거죠. 바로 중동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그리고 힐스테이트 중동이 평당가 3천만 원 이상 13억, 12억을 찍기도 했습니다. 부천 신축 아파트 제일 비싼 곳은 전체 대장 중동 힐스와 중동 샘프, 괴안동에서 나 혼자 비싼 아파트, 이편한 세상, 온수역, 힐스테이트 소사역, 여월 휴먼시아, 옥길 호반, 부천 일루미스테이트 순이고요. 다음엔 어느 도시가 궁금하신가요? 지금 댓글로 알려주세요.